카메라 FV-5입니다. 최신 버전이에요. 매뉴얼이 돼요. DSLR만큼은 아니더라도. 왜 DSLR만큼은 아니더라도 라고 말씀드린가 하면 스마트폰 카메라는 노출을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두 가지뿐입니다. DSLR은 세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조리개, 빛을 받아들이는 조리개, 그 다음에 얼마나 오래 열어둘 수 있느냐, 셔터 스피드, 세 번째는 감도, ISO입니다. DSLR은 이 세 가지를 다 갖고 있는데 스마트폰은 조리개가 고정입니다. 뭐 f1.7, 1.9, f1.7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밝은 렌즈다 그러는데 렌즈가 밝질 않죠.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렌즈가 발광체입니까? 그냥 어두운 데서도 잘 찍힌다는 뜻이죠. 명쾌하게 알아두셔야 될 사항은 스마트폰에서는 두 가지뿐입니다. 셔터 스피드와 감도. 나머지 조리개는 고정값입니다. 자, 카메라 FV-5 이 앱을 열면 이렇게 여러 가지의 인디케이터들이 나오죠. 화면 전체에. 이 화면을 우리가 뷰파인더라 그럽니다. 여기에서 사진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쓰게 되는 그것부터 이제 살펴보시죠. 노랗게 되어 있는 게 셔터 버튼입니다. 당연하죠. 그 옆에 있는 줄, 빨갛고 그린, 블루, 이게 빛의 삼원색을 나타내는 Histogram입니다. Histogram은 뷰파인더에서 움직여요. 이렇게 제가 모니터를 이렇게 보면 움직이고 있죠. 집중을 하기 위해서 아예 바닥에 뒀습니다. 그 위에 f1.9 고정값, 조리개 고정값, 그 다음에 이제 몇 장을 찍을 수 있느냐, 그 다음에 배터리의 잔량이 나오죠. 그 옆에 있는 무비 카메라 마크는 저는 시네마 FV-5라는 걸 함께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 밑에 있는 건 셀카예요. 전환이죠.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 자, 거기서 지나가고요. 사진을 찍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쓰이는 게 바닥에 있는 겁니다. 화이트 밸런스예요. 화이트 밸런스는 사진에서 색을 조절하는 장치인데 푸른색과 오렌지색의 대비로 색깔을 조절해 줍니다. 제일 옆에 있는 게 오토. 이건 자동으로 잡아주는데 오토로 하면 사진 밋밋해집니다. 그래서 화이트 밸런스를 좀 알아두는 게 좋아요. 다만 아쉬운 건 여기서 수동이 없는 것 같아요. 프리셋만 있어요. 프리셋을 한국말로 사전 설정 값이라고 봐야죠. 흐릴 때 찍는 거, 켈빈도로 약 6500, 그늘이 없어요. 그늘이 7500, 그늘로 가면 사진이 푸르러지거든요. DSLR은 있습니다. 그 옆에 태양, 켈빈도로 5500 정도. 그 다음에 형광등, 약간 푸른색이 끼고 약간 녹색이 낍니다. 약 한 4200 정도. 그 다음에 백열등, 백열등은 완전히 사진이 누렇게 나와요. 그래서 푸른색을 올려줍니다. 약 3200. 대체로 오토에다 두고 찍는데 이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엔 포커스입니다. 그 오른쪽 옆에 있는 게 오토 포커스, 자동으로 잡아줘요. 그 다음에 매뉴얼 포커스, 수동 초점입니다. 수동 초점이라는 얘기는 뭔가 하면 DSLR 카메라는 렌즈에 있는 링으로 조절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건 초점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laughs> 몸이 움직여야 되는 수동입니다. 이건 다른 앱에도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접사, 매크로, 아주 가까운 근거리에 초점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얼굴 인식 모드, 인물 사진을 찍을 때 사람의 얼굴을 잡아주죠. 그 다음에는 이제 화살표가 둥그렇게 되어 있는 건 Continuous Focus라 그래서 대상이 이동할 때 그 대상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짚는 부분에 초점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무한대, 풍경사진 같은 거 포커스를 막 잡고 이러지 않고 한꺼번에 전체를 잡아놓고 찍을 때 하고, 그 옆에 있는 게 포커스 락입니다. 초점을 고정시켜줘요. 삼성 카메라의 기본으로 되어 있는 건 탭을 길게 눌렀을 때 노출과 초점을 잡아주죠. 잡아주고 그걸 갖다 락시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게 측광, metering light라 그러죠. 매트릭스, 화면에 전체에 들어오는 빛을 잡아줍니다. 계산을 해주죠. 그 다음에 화면의 중앙, 그 다음에 스팟, 어떤 손가락으로 짚는 부분, 이것도 역시 exposure를 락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두울 때, 광량이 부족할 때 많이 쓰게 되는 ISO, 감도입니다. 평상시에는 ISO를 최소로 두고 찍다가 어두울 때는 이렇게 올려주는데 여기서는 ISO 800까지가 되어 있던데 이렇게 되면 사진이 거칠어집니다. 그러나 나와 있는 것 이상으로 이 카메라 자체가 가지고 있는 ISO 범위만큼 해줍니다. 1250, 1250이랄지 여기 보면 ISO가 2500이라고 위에 나와 있죠. 그 다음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거는 Exposure Compensation이라 그러는데 어떤 때는 노출을 올려서 찍어야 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노출을 내려서 찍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 용어는 제가 동영상에다 넣어 놓을게요. 유명한 사진기의 격언이 있는데 밝을 땐 노출을 올리고 어두울 땐 노출을 내려라. 다른 말로 하면 밝은 땐 밝게 찍고 어두울 땐 어둡게 찍어라 라고 하는 건데 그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얘기예요. 사진에서는. 노출 보정 플러스를 누르면 0.1씩 올라갑니다. 마이너스를 누르면 0.1씩 내려가죠. 좀 독특한 노출 상황에서 이렇게 하게 돼요. 자, 그 다음 이건 손으로 조절을 하는 노출입니다. 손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데 플러스 2에서 마이너스 2까지 이게 가능하고요. 자, 기본적인 어떤 카메라에도 다 있는 촬영 모드였습니다. 자, 이제 왼쪽으로 가시죠. 왼쪽에 톱니바퀴는 설정입니다. 기본 설정, 뭐 사진 해상도라 그럴지 뭐 이런 것들 나오고, 그 다음엔 일반 카메라로 할 때 하는 각종 설정들 쭉 나와 있죠. 이런 건 어떤 카메라에도 다루시죠. 그 다음에 사진 인코딩을 할 때 사진을 JPG로 할 것이냐, PNG로 할 것이냐, 혹은 RAW로 찍을 것이냐, 이런 걸 설정할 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뷰파인더에서 무엇을 보게 할 것이냐, 아까 RGB 채널이 보인다든지 하는 거. 그 다음에 도움말입니다. 이 사람 <laughs> 뭔가 뭐 이름이 플라비오 곤살레스 바스케스입니다. 아마 라틴계 사람인 것 같아요. 자기 이름에서 따온 거예요. 플라비오에서 FV를. 뭐 독특한 어떤 name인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laughs> 속았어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게 좀 촬영의 특수한 설정입니다. P라고 되어 있는 걸 누르면 P 모드냐 S 모드냐라고 되어 있는데 P는 프로그램 모드입니다. 자동이란 뜻이에요. 대체로 DSLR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P가 프로그램 모드입니다. 옛날에는 A를 썼죠. Automatic이라고. 근데 A가 aperture, 조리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요즘 P 모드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프로그램 모드. 여기서는 조리개가 없기 때문에 A 모드가 없어요. 조리개가 A라 그랬죠. S 모드만 있습니다. 노출을 단노출해서 아주 빠르게 찍을 수 있는 거. 24,000분의 1에서 장노출 8초까지, 옛날에 30초까지 됐는데 요즘 8초가 아마 이 제가 갖고 있는 이 카메라의 한계인 것 같아요. 자기의 스마트폰의 한계가 뭐 10초다 15초다 이러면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요즘 나오는 것들. 이건 스마트폰 삼성 갤럭시 노트 5거든요. 그리고 auto를 다시 누르면 이 auto가 바로 프로그램 모드입니다. 그 밑에가 제가 이제 특수 촬영을 할 때 주로 쓰는 건데, 촬영 도구가 제일 위에는 bracketing, 그 다음에 인터벌 촬영, 그 다음에 타이머, burst shot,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터치할 때 찍히는 거, 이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Bracketing은 노출을 정노출, 마이너스, 플러스로 이게 조절을 하면서 세 컷을 찍어줘요. 노출에 자신이 없을 때 bracketing을 쓴다든지 다른 정보를 위해서 씁니다. 그리고 bracketing이라 그럽니다. 한 번 눌렀을 때 여러 장 찍어주는 거, 노출에 대한 변화죠. 그 다음에가 제가 자주 쓰는 인터벌 촬영입니다. 간격을 두고서 찍는 거예요. 바로 타임랩스를 할 때 그 재료가 되는 거죠. 인터벌 플러스 total shot를 저는 주로 쓰는데, 몇 초 간격으로 총 몇 장을 찍느냐. 저는 이제 360이라 그랬습니다. 더 많이 올릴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몇 초의 인터벌을 주느냐. 뭐 60초도 줄 수 있는데 아까 낮에 찍은 건 5초 준 겁니다. 그렇게 되면 360, 5 곱하기 360을 하게 돼갖고 5, 35, 5, 6, 2, 30, 1800초죠. 그게 몇 분인가를 지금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end time 1시 40분에 끝나는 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playback time이란 게 있는데 이게 뭔가 하면 동영상으로 이걸 합치는 거거든요. 주로 1초에 30프레임으로 주로 합칩니다. 뭐 15프레임으로 합쳐도 되고 60프레임으로 합쳐도 되는데 대체로 평균적으로 360 나누기 30 하게 되면 12초 걸린다 이거죠. Playback time은 12초 정도로 하게 되고 그걸 approximate total size가 이 안에 들어있는 기억장치에서 1.7GB 쓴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오른쪽 위가 바로 촬영 시작 버튼인데 그걸 누르면 이제 삼각대 같은 데다 고정을 시켜놓고 촬영을 자기 혼자서 5초 간격으로 360장을 찍습니다. 그 옆에 설정이 있는데 촬영할 때마다 다시 초점을 맞추느냐 아니면 define playback frames per second라 그러면 아까 1초에 30프레임인데 15초로 할 것이냐 15프레임으로 할 것이냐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초점을 다시 맞추기를 저는 안 씁니다. 왜냐하면 잘못하면 안 찍혀요. 아예 찍을 때 초점을 고정해 놓는데 저 같은 경우는 DSLR로 찍을 때도 초점을 매뉴얼로 두고 찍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거 촬영 시작을 클릭을 하게 되면 5초 간격으로 360장이 될 때까지 찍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가 타이머입니다. 타이머는 잘 아시죠? 삼각대에다 거치해 놓고 뭐 졸업사진 같은 거 찍을 때 아빠가 타이머 눌러놓고 막 뛰어가서 가족들이랑 함께 찍잖아요. 주로 10초 이렇게 두는데 2초, 5초, 10초 이렇게 됩니다. 셀프 사진을 찍을 때도 리모트 컨트롤로 누를 때 바로 찍히면 조금 어색하거든요. 한 2초나 5초 정도 주고 자기 자신을 찍을 때도 그렇게 되면 좀 부드러운 표정을 지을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찍을 때는 블루투스 리모트 컨트롤로 찍으면 여러 장 찍을 수가 있죠. 한 장 찍을 때마다 가서 다시 누르고 다시 누르고 이럴 필요가 없죠. 그래서 10초가 맥시멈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들어가면 이제 burst shot이죠. 셔터를 누르고 있는 동안에 연사가 찍히는 겁니다. 이건 한번 누르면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노랗게 되어 있죠. 이걸 꺼줘야 됩니다. Burst shot을 안 쓰려면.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짚을 때 손가락으로 대자마자 셔터 버튼이 아니고 사진이 찍힌다는 건데 이것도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해줘야 셔터 버튼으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엔 플래시입니다. 이 플래시가 5가지 모드가 있죠. 제일 위에 있는 A가 되어 있는 거는 어두울 때 자동적으로 플래시가 켜지는 겁니다.
그 밑에 있는 아무것도 없는 거는 항상 플래시가 찍을 때 펑 하고 작동을 해요. 그 밑에 있는 거는 언제나 플래시를 끄는 거고, 그 밑에 있는 SL은 이건 약간 전문적인 건데 슬로우 싱크라 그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보면 8초가 맥시멈인데 8초를 쭉 셔터를 열어놓다가 셔터가 닫히기 직전에 플래시가 한번 착 터져주는 겁니다. 슬로우 싱크는 아주 재밌는 기능이니까 이것도 제가 동영상 설명에 용어를 적어 놓을 테니까 한번 검색을 해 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플래시 C가 돼 있어요. C. 이거는 이제 LED 조명, 이런 스마트폰에만 이게 있는 건데 그냥 불이 계속 켜진 상태입니다. 아까 제일 위에 언제나 플래시가 터져라고 하는 건 평상시엔 불이 안 켜진 상태인데 얘는 불이 계속 켜 있어요. 그래서 어두울 때 찍을 때도 괜찮고 동영상에 지속 조명으로 쓸 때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는 찍었던 사진을 리뷰하게 되는 갤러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시간이 좀 길었죠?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하는 목표는 지금 이건 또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그렇게 되더라도 사진의 기본은 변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걸 저도 남겨두고 또 저처럼 이게 무슨 기능이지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장시간 한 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이곳은 충남 예산 꽃밭들에서 마인드맨 김영진입니다.